이런 진주 목걸이를 찾고 있었는데 딱 길이도 예쁘고 해가지고 사게 됐어요. 예쁘다. 집까지. 오늘은 택배가 3개가 왔어요. 주문한 순서대로 한번 뜯어보려고요. 첫 번째 택배는 아카이브앱크에서 시킨 플링백이에요. 한 달 만에 온 택배예요. 여기 이렇게 하늘색 플라스틱으로 된 게 예뻐가지고 이 하얀색을 기다렸어요. 짠! 생각보다도 예쁜 것 같아요. 안에 열면 오! 제가 갖고 싶었던 망사백이에요. 망사백 맞나? 이제 두 번째는 르플레인에서 시킨 거예요. 르플레인에서는 요 흰색 반팔 브이넥을 시켰고 아이보리색의 치마도 시켰어요. 이런 브이넥 셔츠고 이런 미디 길이의 스커트예요. 내일 비만 안 오면 이렇게 입으려고요. 마지막 택배는 나이키.
나이키 박스예요. 나이키 에어리프트예요. 족발. 귀엽죠? 이 흰색 양말도 샀어요.
그니까 이거 진짜 맛있다. 오이. 라이스. 아, 왜 초점이 안 잡혀? 피를.
전설입니다. B를 좀 본받아. B.
비?
정지훈.
비? 어, 뭐야?
아니 그냥 B가 저런 춤을 추거든. 아, 외국이야.
너무 허접하게 <laughs> 잘린. 다들 좀 밖에서 사진 찍던데. 그래서 밖에서 앉고 싶었어. 우유 맛 맛있어.
이건 아빠, 왜냐면 버터가 안 녹을 것 같아.
오늘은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는 커플이 운영하시는 어텃이라는 브랜드에서 배송 온 핸드폰 케이스랑 그립톡을 뜯어볼 거예요. 이제 이렇게 붙여볼게요. 조금 떼탄 케이스를 빼고 여기에 이렇게. 아이고, 부끄럽네. 진짜 예쁘죠? 같이 일하는 도윤이의 일과마켓에서 산 양말이에요. 아, 찢어져. 귀엽다. 거기에 엽서까지. 에어팟을 잃어버리고 그래도 그냥저냥 유선 라이프를 잘 살고 있었는데 엄마 아빠가 선물로 사다 주셨어요. C타입 USB랑 USB 선이랑 얘네도 들어있어요. 일상보다 언박싱이 많은 것 같은 요즘이지만 어쨌든 한번 열어볼게요. 코스 양말이 사실 저한테 크기는 한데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안 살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양말이랑 제 블로그에 적은 wishlist 중 하나였던 이 원피스를 구매했어요.
이 원피스 가격은 15만 원이었고 사이즈는 32 사이즈예요. 보이나? 좀 너무 집에 있는 차림이긴 하지만 요즘 맨날 신는 나이키 에어리프트예요.
까예데고미스.
까예데고미스.
고미스의 길.
고미스의 길. 그래, 그거야. 고미스의 길.
<laughs>
좀 어둡네. 괜찮아. 아니, 괜찮거든.
왜 이렇게 이렇게
Tinto,
와인,
Blanco,
화이트 와인.
Cava. Sparkling이라는데?
음.
잘라줘.
어떻게 이렇게 과일 전체를 다 넣으셨나?
그러니까.
안에 파스타가 들어있어.
까꿍.
미쳤다.
<laughs> 맛있겠다.
어. 어.
쏘리.
오케이.
약간 여기 서촌 쪽이 우리나라의 작은 유럽 같다.
그러네.
그치? OFR 파리도 있고 저번 거기 빠에야 먹은 데도 그렇고.
진짜. 음.
어때 나의 분석력?
너무 멋있어.
희한하지? <laughs>
생각지도 못했어. 가장 한국적인 곳에 파리가 있네.
그러게. 좀 멋있는 말인데? 오늘 인스타 글이다.
음, 맛있다.
난 일단 그냥 먹어볼래.
알았어. 난 찍어 먹어볼래.
이거 버섯을 계란에 찍어 먹으라 그랬어.
버섯을 계란 찍는 거야?
우와.
와우.
난 버섯이 너무 좋아. 너무 맛있어.
나도. 응. Earthy해.
Earthy. <laughs>
크림에 새우.
진짜 맛있다. 우유 맛. 그냥 손으로 뜯어먹는 게 제일 나은 것 같기도 해.
오늘도 역시 언박싱. 일단 첫 번째 택배는 H&M에서 온 거예요. 원래 매장에서 사려고 했는데 매장에서 다 품절이 돼가지고 온라인으로 샀어요. 이 옷인데 되게 독특해서 예쁘더라고요. 두 번째 택배는 더오픈프로덕트 거예요. 제 블로그 wishlist에 올린 물건을 샀어요. 제가 산 건 이 벨트예요. 벨트 겸 가방? 에어팟이 새로 생겨서 여기에 담고 다니려고 구입을 했어요. 벨트도 필요하긴 했지만 사실 벨트보다도 이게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. 안에는 이렇게 끈도 들어있어요. 뒤에 연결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. 그럼 앞으로 잘 들고 다녀볼게요.
아, 조금씩 역광. 잘 먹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맞아, 이거 너무 맛있었어. 불맛.
응.
아, 됐다. 곱창.
고비 대박이야.
와. 아, 제가 비계이고요.
잔 드릴게요.
<laughs> 네.
잠시만요.
맛있을 것 같아.
나 진짜 바보네. <laughs> 짠. 짠. 어, 색깔이 달라.
그러니까. 끝났다.
좋다. <laughs> 너무 맛있네.
유럽에 온 것 같아.
<laughs> 유럽에선 이렇게 맛있는 거 먹을 수 없어. <laughs> 신기하다, 진짜.